그래요. 아이가 우는 건 좋은 거예요. 늙은 안나가 말한다. 잘하고 있어요. 살아서 숨쉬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그래야지. 그녀가 말한다. 네, 그런 거군요. 올라이가 말한다. 그래, 그런 거예요. 늙은 안나가 말한다. 그리고 올라이는 마르타가 누워서 어린 요하네스의 등을 자꾸만 쓸어내리는 것을 본다. 마르타는 그래 그래 쉬 쉬 조용히 그렇게 소리 지르지 않아도 된단다. 다 잘 될 거야. 그럼 그럼. 마르타가 여전히 느리고 깊은 숨을 쉬며 말한다. 이 세상 바깥의 고요한 어딘가에서 오는 숨이라고 올라이는 마르타가 누워있는 침대 옆에서 생각한다. 그리고 어린 요하네스는 큰 소리로 울고 또 울며 세상 밖으로 울려 퍼지는 제 목소리를 듣는다. 울음소리는 아기가 새로이 속한 세상을 가득 메운다. 그리고 따뜻하고 검고 조금 붉고 조금 축축하고 온전한 것은 더 이상 없다. 이제 저 자신의 움직임뿐이다. 아이의 목소리는 저 밖의 모든 것을 갈라놓고 자신에게로 되돌아와 더 커지고 커진다. 그리고 다 잘 될 거야. 올라이가 말한다. 그래, 그래. 마르타가 말한다. 그리고 이 고요하고 고요한 소리들, 쉬, 쉬, 그래, 그래, 쉬, 아, 쉬, 에, 쉬, 쉬, 우, 오, 우. 그리고 스스로 느끼며 쉬. 그리고 그 고요함, 그렇게 그래. 그리고 그 온기와 그 소리들, 그래, 그래. 고요하고 따뜻하게, 그리고 그 두려움, 분리된, 분리된, 더 이상 그 무엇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래, 옳지, 그래, 그렇지. 어린 요하네스는 소리를 지르고 또 지르고 더 이상 그 무엇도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모든 것은 서로에게서 떨어져 나와 하나의 고요한 소음이 된다. 아가 요하네스, 다 잘 될 거다. 올라이가 말한다.
욘 포세의 아침과 저녁이라는 소설에서 주인공 요하네스가 탄생하는 순간을 묘사한 장면입니다. 아기는 첫 울음을 터뜨립니다. 따뜻하고 검고 조금 붉은 그 생명의 자궁에서 엄마의 일부로 온전히 존재하던 이 아기의 입장에서 출생은 엄마라는 세계와의 완전한 단절이며 새로운 세계로 내동댕이 처짐입니다. 허우적대도 느껴지지 않는 엄마, 그저 저 자신뿐인 그 세상에서 아기는 너무 당혹스럽기에 첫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엄마 뱃속에 있던 그 포즈로 다리를 배 쪽으로 웅크린 채 힘찬 목청으로 울어보지만 그 목소리는 밖을 한 바퀴 치고 돌아오더니 다시 아기에게 더 큰 소리로 들립니다. 아가는 이 이상한 세상에서 제 소리에 다시 놀라고 울음은 더욱 정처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 아기가 도착한 낯선 세상에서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다른 감각들이 아기에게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무언가 등 쪽에 다가와서 일정한 리듬으로 아기의 등을 쓸어내립니다. 하나의 운율을 가지고 어떤 따뜻함을 가진 목소리와 함께 말입니다. 그래, 그래. 쉬, 쉬. 조용히 그렇게 소리 지르지 않아도 된단다. 다 잘 될 거야. 그럼, 그럼. 엄마 마르타의 목소리입니다. 아기는 이전과 달라진 세상에 덩그러니 혼자 있다고 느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고 그 순간 직감합니다. 등을 쓰다듬는 손길과 엄마의 목소리가 쉼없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아빠 올라이도 옆에서 말합니다. 다 잘 될 거야. 마치 세상을 다 살아본 사람처럼 이 시간이 부드럽게 잘 지나갈 것이라는 듯한 확신에 차 있는 목소리. 아이는 그 소리들 속에서 놀랐던 마음을 추스려 갑니다.
엄마 아빠는 아이의 언어와 심장에 이르는 말을 오래전부터 알았던 사람처럼 고요히 소리를 거듭합니다. 쉬, 쉬. 그래, 그래, 그래. 아가, 다 잘 될 거야. 낯선 세상, 엄마와 깨어진 단절의 충격이 여전한 그곳에서 아이가 울음을 그칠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다름 아닌 이 목소리들 때문입니다. 그래, 그래. 쉬, 쉬. 다 잘 될 거야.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는 아기의 두려움보다, 아기의 당혹스러움보다 거대하게 아기를 감싸고 마침내 아기는 이 땅 낯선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첫 잠을 듭니다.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넓은 의미의 구유는 외양간을 의미하는데 그곳은 아기가 태어나기에 적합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곳은 인간조차 거주하지 않는 곳입니다. 오직 가축을 위한 공간이며 여물통입니다. 그런 곳에서 아이를 낳아야 하는 부모의 처지는, 부모의 마음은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당연히 절망적입니다. 일차적으로 만삭의 여인에게 방 한 칸 내어줄 수 없는 세상과 그 마을 사람들이 야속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고, 그 마음은 결국 떠돌고 떠돌아 하나님을 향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을 따라 이 아기를 잉태하였고 당신이 주신 그 아기를 낳으려고 하는데 당신은 지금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당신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사실 이런 절망적인 탄식과 기도를 드릴 새조차 없었습니다. 요셉은 구유에서 마리아가 몸을 풀 수 있도록 쉼이 없습니다. 동네의 산파를 불러오고 필요한 것들을 여기저기 수급해 나르느라 옷이 땀으로 흥건하게 젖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먼 여행길에 올랐었고 이미 시작된 통증으로 지쳐 땀에 젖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들의 이 진창 같은 현실은 마침내 아기를 낳고 그 울음소리가 들려왔을 때 비로소 매듭 지어집니다.
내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순간 환희, 경이로움이 저들의 모든 얼굴과 마음을 채웠고 그들의 수고를 상쇄시켰을 것입니다. 그것이 탄생의 기쁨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리아와 요셉은 현실, 곧 구유라는 척박한 땅에 있었고 기쁨을 충분히 누릴 새도 없이 저들은 다시 이 아기를 살게 하기 위해 분주히 애쓰며 움직여야 했습니다. 지친 마리아, 그렇게 생명을 모두 소진해가는 마리아가 그럼에도 깨어 아기의 등을 쓸며 말합니다. 쉬, 쉬. 그래, 그래. 다 잘 될 거야. 요셉도 거듭합니다. 예수야, 그래, 다 잘 될 거야. 사실 저 목소리는 구유에 있는 아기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구유의 상황을 감당하고 있는 마리아와 요셉에게도 필요한 목소리였습니다. 요셉은 구유에 잠든 마리아와 아기에게 제 외투를 덮어주며 마음 한켠으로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낮은 곳 구유에 있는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거 맞지요? 마리아도 아이의 등을 쓰다듬으며 되뇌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 맞지요? 우리 마음의 확신이 희미해지고 피곤함만이 가득 차오릅니다. 주님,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가고 있는 것이 맞지요? 엄마의 태에서 떨어진 아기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안에 완벽하게 속해 있는 상태로 지내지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길을 가지만 길 위에서 두려움과 당혹감을 느끼고 하나님께 묻고 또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가고 있는 거 맞지요? 척박한 현실이 앞을 가리울 때 하늘을 향해 다시 읊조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그 기도, 그 촛불이 다 타들어갈 때쯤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마리아와 요셉을 찾아옵니다. 천사들이 나타나서 오늘 이곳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아기가 나셨다며 구유에 있을 것이라고 말해 주었다고 소식을 전해줍니다. 나타난 천사들이 어둠 속에서도 얼마나 황홀하고 찬란했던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라고 소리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줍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느닷없는 목자들의 방문을 듣고 신비에 휩싸입니다. 성경은 마리아가 그 순간 그의 모든 말들을 마음에 새겨두었다고 증언합니다. 이 척박해 보이는 상황, 구유에 아기를 누일 수밖에 없는 처지이지만 나의 이 처지와 상황이 거대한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 안에 있다는 그 상징이 구유라니. 마리아가 목자들의 목소리를 마음에 되새기는데 마치 마음에 하나의 새로운 촛불이 켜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목자들은 또 돌아가고 지난한 육아는 계속되는 법이지요. 잠을 자지 않는 아기와 잠을 역시 자지 못하는 부모의 노곤함이 절정에 달할 때쯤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정결 예식을 하고자 성전을 찾아갑니다. 율법을 따라서 아들을 출산한 후에 사십 일이 지난 시점에 엄마는 정결례를 치러야 했고, 율법을 따라 가정에서 첫 번째로 낳은 남자아이는 하나님의 소유로 헌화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따라 도착한 그 성전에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가 다가오더니 아기를 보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아이가 어디서 태어났고 이 구유에서 태어나는 동안 어떤 해프닝이 있었다며 웃으며 이야기하는데 이 시므온 할아버지의 눈이 반짝입니다. 그러더니 그가 자신은 사실 성령님께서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말하는 것이 아닙니까? 아기를 안아봐도 되겠냐고 하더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감격스럽게 찬양을 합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바로 이 아기가 자신이 그토록 기다려오던 성령께서 보여주신다던 그리스도라는 고백이며 찬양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성전에서 마주한 이 예상치 못한 찬양을 들으며 한 아이를 낳고 한 아이를 키우는 이 보통의 삶, 어쩌면 지난한 삶이 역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내가 다 알지도 못하는 영광이며 구원이 아기와 우리의 삶에 깃들어 있다는 것을 마음으로 다시 한번 되뇌입니다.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전에 있던 팔십네 살의 여선지자 안나 할머니가 그들의 곁으로 옵니다. 눈이 맑고 얼굴이 환한 분이셨습니다. 결혼 후 칠 년 만에 남편을 잃었고 이후 평생을 율법을 따라서 주야로 금식과 기도를 하며 성전에서 살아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누구도 지킬 수 없는 것만 같은 그 율법을 온 삶으로 온 몸으로 살아낸 살아있는 율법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경건한 유대인의 표본과 같은 안나 선지자가 아기를 보더니 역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다름 아니라 이 모든 땅에 구원을 기다리는 이들을 위해 이 아기가 났다고 예언하여 줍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율법을 따라 정결 예식을 하고 제사를 드리려 성전에 왔다가 이렇게 시므온과 안나의 방문을 받고 뜻밖의 큰 위안과 힘을 얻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을 방문하는 방식이며 그들을 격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구유를 대신하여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좋은 공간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가이사가 호적령을 내리는 시대적 상황과 방 한 칸 내줄 마음 없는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는 방식으로 그들에게 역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오롯이 자신에게 닥쳐온 현실과 그 시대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차갑고 때때로 절망스러웠던 그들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목자의 모습으로, 동방박사의 모습으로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다시 마음의 소망이 희미해지고 지칠 때면 시므온의 모습으로, 안나의 모습으로 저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의 삶이 나를 둘러싼 상황과 내가 느끼는 것보다 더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 안에 있음을 당신의 목소리를 통해 길 위에서 끊임없이 때때로 들려주셨습니다. 쉬, 쉬. 그래, 그래. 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의 이 목소리는 사실 성전이나 구유에서 어느 날 갑작스럽게 들려온 목소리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 목소리는 내 삶이 어머니의 자궁에서 떨어져 나와 이 땅에 처음 당도했을 그때부터 엄마를 통해, 아빠를 통해 나에게 들려왔던 오래된 목소리였을지 모릅니다. 그래, 그래. 쉬, 쉬. 다 잘 될 거야. 내가 당면하고 전부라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보다도 큰 하여 우리가 세상에서도 가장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는 목소리는 아주 오래된 우리 삶에 있어온 목소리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숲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가득한 다른 어떤 목소리도 아닌 바로 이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나를 이용하거나 도구로 여기지 않고 그저 내 존재 자체를 온전히 긍정하고 기뻐하는 목소리. 무책임과 무례가 아니라 내 삶을 책임지고 끝까지 나의 어떤 모습일지라도 사랑하시는 분의 목소리. 우리는 그 목소리 앞에서 비로소 내 본연의 모습을 찾고 평화로울 수 있으며 참 자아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목소리로부터 참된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해를 매듭지어야 하는 이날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목소리가 바로 이 목소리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온 올 한 해에도 우리 삶의 여러 방식으로 자자했던 목소리. 여러분, 삶의 의미는 결코 내가 한 해 동안 이룬 일이나 성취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만족은 소유의 축적으로 완성되지도 않습니다. 우리 생의 참된 의미와 기쁨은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 목소리를 듣고 놀라고 감사하며 안도할 때 주어지는 은총인 것입니다. 한 해를 매듭짓는 오늘 우리 모두를 향해 들려왔던 그 오래된 목소리, 익숙한 목소리를 기억하고 우리 마음에 되살리십시다. 그분이 주시는 평화 안에서 우리가 마주해왔던 모든 상황들을 덮고도 남을 평안을 오늘 하루 온전히 누립시다. 그렇게 그분의 목소리를 의지하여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담대히 맞이하는 은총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늘 만족스러운 얼굴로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계획했던 것보다 계획대로 하지 못한 것들이 많고, 기뻤던 날보다 슬프고 아팠던 말들도 무수히 떠올라 평안함 속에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무수한 목소리가 이 마지막 날에 우리를 향해 들려오는데, 주님, 바로 이 시간에 무엇보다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십시오. 내 존재 자체를 평생 동안 기뻐하시며 인정해 주신 목소리, 나를 향한 사랑을 단 한 번도 거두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 당신의 목소리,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이 그 목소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한 해를 매듭지고 새 날을 맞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